아 힘들어. 어? 좋은데? 이게 좀 더 현실감이 있어. 아!
약간 떨려. 열 개?
이게, 이게 뭐야?
오케이. 열 개? 리쿠랑 열 번 찍으면 되지.
허거덩.
아 근데 나 왼, 왼월사인데 얘 왼쪽에 있어 지금.
어, 아.
안 돼! 어, 나 멀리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어, 리쿠 귀엽다.
말도 안 되세요.
하뚜.
얼굴이 너무 차이 나는데? 안 되는데? 얼굴 크기가 너무 차이 나는데 이거 어떡해?
어.
아 이거 어떡해? 이렇게 해줘야 돼?
아니, 이거 볼 갖다 대기엔 너무.
뭔가 별론데?
어, 근데 이거 귀여운데?
아 그래?
응. 어, 좋은데? 어, 이거 좋다, 언니.
네 괜찮아?
이거야.
너 얼굴 너무 커.
어, 과연?
과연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얼굴 너무 크게 나왔을 것 같아. 이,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.
응.
이게 더 리쿠가 귀여워. <laughs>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으짬 좋아해줘. 이거 으짬 좋아해줘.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.
이렇게 가시죠.
어, 아 너무 귀엽잖아.
아, 이것도 또 있었네. 이거 그냥 스티커지? 추 같아.
어 너무.
하지 말걸 그랬어 스티커. 왜? 귀여운데? 마음에 들지 않아요?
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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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! 어, 언니 잘 나왔는데?
어, 야 뭐야? 야 뭐야? 왜 이렇게 잘 나왔어?
어, 언니 개 잘 나옴.
어떡해? 야 근데 생각보다 잘 나왔잖아.
진짜 잘 나왔는데?
빨리 찍으러 가세요 다들. 언제까지야 이거? 모르겠고 일단 빨리 찍으러 가세요.
응.